질문. 당신의 책에서 저위험 고수익 전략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그 접근법이 특히 오늘날에 빠르게 움직이고 기술로 포화된 시장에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떻게 발전했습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전 세계에 약 5만 개의 주식이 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든 많은 수가 잘못 가격이 매겨져 있습니다. 너무 싸거나 너무 비쌀 수 있습니다. 스케일의 올바른 쪽에서 잘못 가격이 매겨진 것들에 집중하면 그것이 흥미로운 점입니다. 무료 점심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자산을 실제 가치보다 훨씬 낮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장이 경매 방식이 아니면 보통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협상 거래 등을 보면 기회가 그만큼 많지 않지만 경매 방식의 시장은 과도하게 올리고 내리는 경향이 있어서 우리가 이점을 취할 수 있습니다. 질문. 엄격한 투자 체크리스트를 옹호해 오셨는데 오늘날 여전히 중요한 몇 가지 항목은 무엇입니까? 체크리스트는 실제로 매우 유용한 도구이고 항공 분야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항공여행이 극도로 안전해진 것은 주로 조종사들의 체크리스트 사용 덕분입니다. 이착륙 전 등의 말이죠. 저는 같은 개념을 적용했습니다. 항공 체크리스트는 실패를 조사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비행기가 추락하면 FAA는 항상 가서 왜 추락했는지 알아내려 합니다. FAA는 현실에 대해 실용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명이 얼마의 가치인지에 대한 정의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까지 따라가진 못했지만 몇 년 전에는 약 1,000만 달러 정도였습니다. 비행기 추락을 보고 몇 명의 생명이 손실되었는지 볼 때 아무 조치도 하지 않으면 향후 5, 10, 20년간 몇 명의 생명이 손실될지 알아내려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1,000만 달러를 곱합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경우 예를 들어 40억 달러의 손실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다음 항공기 설계 변경 등을 업계에 요청하면 비용이 얼마인지를 봅니다. 그 비용이 40억 달러보다 적을 때만 변경합니다. 매우 실용적인 접근법입니다. 항공여행이 너무 비싸서 비행기를 탈 수 없게 되어서도 안 되고 항상 비행기가 추락해서도 안 되니까요. 이 중간길을 선택했고 매우 잘 작동했습니다. 저도 투자 전 체크리스트를 개발할 때 같은 것을 했습니다. 위대한 투자의 대가들이 했지만 실패한 투자를 조사했는데 투자가 작동하지 않을 이유가 투자하기 전에 분명했을 수도 있는 경우를 봤습니다. 예를 들어 버크셔가 덱스터 슈즈를 산 것처럼요. 저비용 해외 제조가 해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개념은 워런과 찰리에게 보였어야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체크리스트에 이런 질문을 추가했습니다. 이 제품이 다른 나라에서 제조된다면 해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수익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 이렇게 위대한 대가들의 많은 실패한 투자를 조사하고 다른 범주로 재분류했습니다. 매우 흥미로웠는데 모든 재분류 작업을 끝냈을 때 투자 실패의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였습니다. 투자가 실패한 가장 큰 단일 이유는 기업이 레버리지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해자의 성격에 대한 오해였습니다. 노동조합 등 다른 문제도 있었지만 이 두 가지가 큰 것이었습니다. 해자가 제대로 이해되지 않았거나 레버리지가 회사를 망하게 한 것입니다. 질문. 역량의 원은 투자 스타일의 핵심 원칙입니다. 오늘날 그 원을 어떻게 정의하고 특히 새로운 산업과 트렌드가 등장할 때 그 안에 머무르는데 어떤 관행이 도움이 됩니까? 역량의 원은 그레이엄, 버핏, 먼거가 오랫동안 강조해온 훌륭한 도구입니다. 역량의 원에 대해 몇 가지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첫째, 이것이 내 역량의 원 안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면 이미 답한 것입니다. 질문을 하는 것이 답하는 것입니다.
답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이 내 역량의 원 안에 있는 것인지 의문을 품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역량의 원 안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역량의 원에 대한 두 번째 문제는 매우 좁은 역량의 원, 매우 작은 원을 가져도 별로 불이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역량의 원을 넓히려고 하지만 솔직히 항상 좁은 역량의 원을 가지고도 매우 잘할 수 있습니다. 역량의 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원의 크기가 아닙니다. 중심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원의 중심에 머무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기업가를 보면 매우 좁은 역량의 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1인치 넓이의 1마일 깊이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성공적인 회사를 세울 수 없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기업가는 많은 것에 대해 많이 알지 못하지만 자신이 집중하는 것에 대해 많이 알기 때문에 매우 잘합니다. 원 안에 머무르고 중심에 있는 것은 투자에서 일생에 걸쳐 원이 자연스럽게 확장되는 과정입니다. 읽고 생각하고 다양한 것을 경험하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게 되고 원은 확장됩니다. 원을 확장하기 위한 의도적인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또한 무언가가 원 밖에 있을 때 매우 빠르게 아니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 분명해야 합니다. 이것은 큰 겸손의 연습입니다. 버핏은 책상에 너무 어려움 too hard 상자가 있습니다. 물리적 상자인데 99%의 것들이 그 안에 들어가야 한다고 합니다. 투자 관점에서 만나는 대부분의 것들은 너무 어려운 더미에 들어가야 합니다. 역량의 원 밖에 있어야 하고 모든 것을 알아내려 해서는 안 됩니다. 질문: 인도와 한국 같은 나라에 투자하셨는데 신흥시장이 매력적인 이유와 주의하는 독특한 도전이나 위험은 무엇입니까? 사실 한국에 여러 투자를 했습니다. 어느 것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대부분의 경우 대부분의 돈을 돌려받았고 인도에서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인도에서 한 대부분의 것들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몇 가지는 성공했지만 대부분은 아니었습니다. 같은 문제로 돌아갑니다. 워런 버핏의 4% 적중률, 니프티 50 등의 문제죠. 투자에서 우리의 오류율이 50%면 매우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존 템플턴은 최고의 투자 분석가라도 세 번에 한 번은 틀릴 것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세 번에 한 번 이상, 어쩌면 절반 이상 틀릴 것입니다. 한국에서 매우 잘할 수 없다거나 인도에서 잘할 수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거기서 잘 못했고 잘할 수 있는 다른 곳을 찾았습니다. 질문: 변동성은 장기 투자자의 친구라고 하셨는데 특히 공포나 불확실성의 시기에 변동성을 기회로 어떻게 활용하셨습니까? 주식을 내재 가치가 있는 사업으로 본다면 그 가치가 떨어지게 하는 것이 무엇이든 역량의 원 안에 있다면 장기적으로 우리에게 유리합니다. 변동성은 항상 우리의 친구입니다. 경매 방식의 시장에 관심을 갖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과도하게 올리고 과도하게 내리기 때문입니다. 어떤 뉴스가 나오면 코크의 가격이 내려갑니다. 특정 뉴스 때문에 장기 현금 흐름이 줄었나요? 시장을 움직이는 뉴스 이벤트를 특정 기업에 겹쳐놓으면 상관관계가 매우 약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약한 상관관계를 발견하면 그것은 보통 거기에 기회가 있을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무언가가 잘못 가격이 매겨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질문: 인플레이션, 무역전쟁, 글로벌 불안정 같은 거시경제 세력과 깊은 기업 수준의 리서치를 어떻게 균형 잡으십니까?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투자에서 미시가 거시를 이깁니다. 대부분의 기업에서 결과를 주도하는 것은 내부 결정과 경쟁자의 결정입니다. 그 기업 내부와 시장 세력만 보고도 510년 후 사업이 어떻게 될지 알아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어렵습니다. 거기에 거시적인 것을 겹쳐놓기 시작하면 대부분의 경우 길을 잃게 될 것입니다.
핸디캡을 매기기가 매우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논제가 매우 단순하고 내부적 관점에서 잘 이해되는 것을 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사우디 아람코를 봅시다. 지금 상장되어 있고 시가총액이 3조 달러 정도입니다. 사우디 아람코가 석유를 생산할 때 비용이 배럴당 2달러였고 지금은 배럴당 10달러 정도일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환경에서 미친 듯이 수익성이 높은 회사입니다. 사우디 아람코 투자자에게 중요합니까? 아람코에 투자하는 데는 국가가 상승분의 많은 부분을 가져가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배럴당 10달러의 생산 비용을 가진 일반 기업이라면 유가가 30, 50, 70, 100, 150, 300이든 무슨 상관입니까? 모든 가격 환경에서 돈을 벌 것입니다. 많이 벌거나 적게 벌거나의 차이일 뿐입니다. 유가가 30달러 이상이면 수익과 현금 흐름이 작동하는 곳에서 아람코 주식을 산다면 거시경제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유가가 30 이하로 가는 것은 마이너스 전 세계 생산의 80%가 중단될 것입니다. 마이너스 그냥 일어날 가능성이 없습니다. 페라리 같은 사업을 봅시다. 200만 달러에 파는 차입니다. 페라리가 20만 300만 달러의 차를 발표하면 전 세계 페라리 소유자 목록이 있습니다. 소유한 페라리 대수순으로 정렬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50대, 어떤 사람은 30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고객부터 덜 선호하는 고객까지 내려가며 상위 500명에게 전화합니다. 18개월 후에 이 차가 나옵니다. 300만 달러입니다. 원하십니까? 처음 500통의 전화에서 모두 예라고 답합니다. 차를 받은 다음 날 600만 달러에 팔 수 있다는 것을 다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600만 달러에 팔면 페라리가 다음에 전화하지 않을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 차들은 생산되기 전에 팔립니다. 그 20만 300만 달러 차에 대한 페라리의 비용은 마진이 85%, 아마 90%입니다. 관세가 페라리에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관련 없습니다. 전체 구조에서 실질적으로 관련이 없습니다. 부유한 남성들 마이너스 페라리 구매자는 대부분 부유한 남성인데 마이너스 부를 표현할 방법이 매우 적기 때문입니다. 이해해야 할 것은 그것뿐입니다. 사우디 아람코를 이해하면, 페라리를 이해하면 관세가 무슨 상관입니까? 질문. 워런 버핏과 찰리 먼거를 인생의 안내자로 여기셨는데 그들에게서 적용한 가장 지속적인 교훈은 무엇입니까? 찰리는 우리를 떠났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 되돌아보면 제 middle name이 포레스트 검프라고 했죠. 우리는 이분들에게 접근할 수 없어야 하는데 제가 포레스트 검프이기 때문에 두 분 다 친구가 되었습니다. 가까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찰리를 워런보다 더 가까이서 봤습니다. 하지만 가까이서 보는 것이 꼭 필요하지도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작품의 총체가 너무나 훌륭하기 때문입니다. 두 분에 대한 가장 좋은 것들은 투자와 아무 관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훌륭한 삶을 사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찰리를 만날 때마다 마이너스 1년에 45번 정도 그의 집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마이너스 항상 같은 의자에 앉아 무언가를 읽고 있었습니다. 그 저녁 식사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가 말한 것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손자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며느리나 아들들이나 딸들이나 집사나 다른 방문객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를 관찰했습니다. 그가 어떻게 삶을 살고 있는지, 식습관과 디저트 등의 습관을 봤습니다. 그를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저에게 큰 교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두 분이 공정 영역에 너무 많은 것을 남겼고 거기서 배울 것이 너무 많습니다.
투자 측면만 배우면 대부분을 놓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질문: 골프 게임에 대해 언급하셨고 투자와 같은 강도와 몰입으로 접근한다고 하셨는데 그 마인드셋이 사업뿐 아니라 삶에서 결정을 내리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저는 골프를 새로 시작한 사람입니다. 인생에서 후회가 많지는 않지만 30대에 시작했어야 했다는 것이 하나의 후회입니다. 하지만 저는 올인하는 식으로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무언가에 흥분하면 올인합니다. 올인하면 정말 잘하게 된다는 것을 항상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열정을 가진 것, 흥분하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그것에 과하게 빠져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골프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한 게임이고 훨씬 흥미로운 게임이었습니다. 제 클럽은 9분 거리에 있고 투자 상황은 이렇습니다. 얼마 전에 읽은 인용구가 있는데 포트폴리오를 더 많이 건드릴수록 수익률이 낮아진다. 그래서 좋아, 내가 보유한 모든 것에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특히 오늘 강연을 보면 우리는 한 번의 히트만 있으면 됩니다. 투자는 좋은 상태에 있습니다. 여전히 시간을 들여 살펴보지만 향후 510년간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큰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골프에 더 깊이 빠져들기로 했고 그것이 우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재밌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Q&A 세션. 질문: 어떻게 좋은 사업이나 오래 지속되는 평범한 사업 같은 핵심적인 결정을 찾습니까? 워런 버핏이 어릴 때 경마장에서 버린 베팅 티켓을 주워 당첨된 것이 있는지 확인했다고 하셨는데 AI 시대에 기회를 찾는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훌륭한 질문이고 실제로 워런이 연례 총회에서 받은 질문입니다. 그의 답은 어부터 시작하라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지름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경마장에서 티켓을 주울 때 200장 중 하나만 실제로 유용한 것일 수 있습니다. 199장은 실제 패배 티켓입니다. 하지만 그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하나를 찾기 위해 200장을 살펴보는 것을 꺼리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무디스 매뉴얼을 살펴볼 때도 같은 것을 했습니다. 무디스 매뉴얼은 매우 작은 글씨입니다. 폰트 크기가 6 정도일 것이고 1500페이지이며 67권이 있습니다. 그는 그 모든 매뉴얼을 여러 번 살펴봤고 경마장에서 하던 것과 같은 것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하나씩 살펴보는 것입니다. 직접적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버핏이 최근 몇 년 전에 일본의 5대 종합상사에 베팅했는데 그는 수년간 일본 기업 핸드북의 독자였습니다. 일본 기업 핸드북은 아마 1015년 이상 읽었을 것입니다. 일본판 밸류라인 같은 것입니다. 영어로 되어 있고 한 페이지에 기업 2개입니다. 무디스 매뉴얼과 매우 유사합니다. 2012년에 그의 사무실을 방문했을 때 책상 위에 일본 기업 핸드북이 있는 것을 봤습니다. 저도 같은 시기에 그 핸드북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워런, 거기에 이미 좋은 것으로 알고 있는 회사가 몇 개 있으니 한번 보세요라고 했습니다. 그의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그의 책을 가져다가 몇 페이지를 접었습니다. 워런 버핏의 매뉴얼 복사본에 페이지를 접는 자유를 취한 거죠. 좋은 것의 대부분은 책 뒤쪽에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그래, 좋은 것은 보통 뒤쪽에 있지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 일본 기업 핸드북을 한 페이지씩 넘기는 것과 같은 것을 캐피털 IQ로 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캐피털 IQ는 구독료가 1만 달러 정도이고 핸드북은 5만 100달러입니다. 하지만 캐피털 IQ에서는 어떤 스크린이든 설정할 수 있고 2분 만에 요약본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를 설득하려 했고 트레이시 브릭과 함께 핸드북에서 캐피털 IQ로 전환하도록 작업했습니다.
트레이시는 그는 절대 1만 달러를 쓰지 않을 거예요. 절대 이 방식으로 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트레이시, 당신이 알아서 그를 위해 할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 라고 했습니다. 트레이시에게 캐피털 IQ 사용법을 교육시켰습니다. 교육 후에 그녀가 네, 방법은 알겠는데 그분은 관심 없을 거예요 라고 했습니다. 결국 일어난 일은 워런이 예전 방법을 고수한 것입니다. AI도 없고 기술도 없고 한 페이지씩 넘기기. 그가 그 5개의 베팅을 찾았습니다. 제가 찾지 못한 것을 그가 찾았습니다. 10년 이상 걸려서 그 베팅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투자에서 우리에게는 무한한 시간이 있습니다. 그 5개의 일본 베팅은 순수한 천재성입니다. 그가 그 베팅을 한 방식 이끌었습니다. 먼저 이 기업들을 찾았습니다. 찾았을 때 8%의 배당 수익률이었습니다. 전체를 0.5%로 엔화로 차입합니다. 버크셔의 자본을 한 푼도 투입하지 않았습니다. 현금이 넘쳐나는데도요. 투입하지 않은 자본에 대해 즉시 7.5%의 수익률 차이입니다. 그 후 모든 주식이 2배가 되고 배당도 2배가 되어 0.5%에 대해 16%가 들어오고 그 이후로도 계속 올라갔습니다. 버크셔의 규모 때문에 5개를 해야 했습니다. 더 작았다면 하나를 골라 그 하나에 갔을 것입니다. 거기서 많은 교훈을 배웠는데 적은 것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빠른 것이 느리다는 것입니다. 중국 친구가 있는데 OPPO와 비보의 창업자인 단용핑입니다. 여기 계신 중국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핑은 저보다 골프를 더 많이 칩니다. OPPO와 비보는 둘 다 비상장 기업입니다. 그는 샌프란시스코에 살고 매년 중국에서 이 지배적인 기업들을 운영하는 경영진을 만나러 갑니다. 그가 말하기를 큰 회의 테이블에 모든 경영진이 있고 10분 동안 있다가 끝이라고 합니다. 1년 후에 다시 10분간 만나겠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만났을 때 세 단어만 말하고 나왔다고 했습니다. 핑, 세 단어가 뭐였어? 라고 물었습니다. 그 세 단어를 줬더니 1년 후에 이익이 3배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세 단어가 뭐야, 핑? 빠른 것이 느리다. Fast is slow. 핑에게 이메일을 보내고 싶으면 이메일 주소가 fastissslowyaho.com입니다. 그의 받은 편지함을 넘치게 하지 마세요. 그는 내가 방을 떠난 후 마이너스 혹시 Being There Being There라는 영화를 보신 분? 피터 셀러스 주연인데요. 마이너스 돌아가서 그 영화를 보시면 이것이 어디로 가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핑이 말하기를 자기가 방을 떠난 후 그들은 2달 동안 그 세 단어의 의미를 알아내려고 했고 마침내 알아내고 나서 경쟁자들을 압도했다고 합니다. 빠른 것이 느리다. 워런도 같은 것을 했습니다. 질문 워런이 애플 포지션을 23줄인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그가 워런 버핏인 거죠. 그 결정이 지금 얼마나 훌륭해 보이는지 보세요. 버크셔는 엄청난 현금 더미 위에 앉아있고 많은 것들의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애플 상황은 흥미로운데 그가 사실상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아이디어 중 하나를 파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보유하고 싶다는 아이디어를 말이죠. 동시에 세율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을 암시했고 완전히 가격이 반영된 것인지 아니면 미래에 나타날 것들을 위해 더 많은 화력을 갖고 싶은 것인지도 암시했을 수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그의 생각이 무엇이었는지는 모르지만 지금까지 그 생각은 환상적으로 보입니다. 질문 경제적 해자와 그 내구성을 어떻게 봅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대답하기 어렵지만 사업을 볼 때 매우 높은 확신에 이를 수 없고 10살짜리에게 네 문장으로 설명할 수 있는 지점에 도달하지 못하면 보통 관심이 없습니다.
결국 논제가 매우 단순해야 하고 매우 난공불락의 논제여야 합니다. 단순하고 난공불락의 논제가 있어도 여전히 높은 오류율을 가지겠지만 그것이 없으면 더 높아질 것입니다. 투자하는 모든 사업에 대해 그 투자가 세상에서 완전히 합리적이고 왜 작동할 것인지 머릿속에서 매우 빠르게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기업은 그런 명확성에 적합하지 않지만 대부분의 기업에 투자할 필요는 없습니다.